지금 완전 난리난 뉴스가 있어서 급하게 컨텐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 종이는 임상시험 지원자 모집 광고입니다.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임상시험은 인체 대상 안전성, 유효성 자료 수집을 목적으로 임상시험을 하려는 자 또는 임상시험자가 연구 목적으로만 임상시험 계획을 신청하고 진행하게 됩니다. 아직 허가받지 않은 제품의 경우 임상시험 승인이 나야 환자 모집이 가능합니다. 우리나라는 임상시험을 진행할 때 식약처에서 임상시험 계획을 승인하고 병원의 임상시험윤리위원회라고 불리는 IRB에서 계획서를 승인해야 합니다. 그렇기에 임상시험 피험자의 모집은 식약처나 IRB 승인이 난 뒤에 가능합니다. 포스터에 따르면 만 19세 이상 남녀가 4주간 주 1회, 주말마다 총 4회를 방문하면 되며 임상시험으로 인한 진료비, 검사비, 치료비 등 시험 종료 시 1,000만 원을 지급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원서를 아스트라제네카의 계정을 쓰는 담당자에게 전달하라고 알렸는데요. 이 포스터는 모두 허위사실입니다. 일단 이 임상시험 광고에 대해서 아스트라제네카와 임상시험 계획 검토기관인 식품의약품안전처 모두 국내에서 임상은 결정된 게 없다라고 해외 내용이 허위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국 아스트라제네카의 관계자는 임상시험 피험자를 모집하고 있지 않으며 어제부터 관련 사실 여부 문의 전화가 빗발치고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. 일단 여기 포스터를 보면 두 가지 의심점이 있습니다. 아스트라제네카의 계정은 중간에 Z가 들어갑니다. 하지만 이메일 주소 도메인은 G, Z가 아닌 G가 있으며 임상시험 피험자를 모집하는 경우에도 임상시험 윤리 과정 속에 과도한 금전적인 보상은 기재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금전적으로 취약한 사람이 임상시험의 연구 결과 상관없이 본인의 돈 때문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한편 식약처에서는 현재 여러 회사의 백신이나 치료제를 특례 수입하는 방식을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얼마 전 MBC 뉴스에서 영국에서는 약 600만 원가량을 지급하고 임상시험에 참여한 환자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도 좀 더 명확한 사실 확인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, 가짜뉴스에 속지 말아주세요. 한알만은 이러한 가짜뉴스로 인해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시지 않도록 사실을 확인하고 고민하여 여러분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확인이 필요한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